안녕하세요. J`s 닌텐도입니다. 자, 오늘은 오디세이 이거 요리 왕국을 해볼 건데 엄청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어? 잠깐만. 아, 저쪽으로도 갈 수 있네. 잠깐만. 오케이. 아, 잠깐만. 한 번 빠지면 끝장나. 뜨거워가지고 얘가 날뛰어. 그래가 끝장나. 갈 수 있는 곳은 두 길입니다. 여기가 그 중에서 그 길이죠. 오케이, 성공했어. 근데 벌써 성공한다고? 잠깐만. 아, 벌써 말도 안 되는데? 잠깐만. 아니야. 다음 게 또 있겠지. 뛰어들어라. 화산의 큰 냄비로가 아니면 그냥 냄비로. 까약 까약. 예. 마리오잖아. 뭔가 이상한 게 있잖아. 날려버려야지. 파딱 파딱. 냄비가 어떻게 되나? 아, 화산이 폭발한다. 안 돼. 마그마 폭포를 오르면 역시 아직도 또 있지. 아, 저기구나.
나쁜 요리사네.
아, 또 여기로 왔네. 나쁜 새. 그것보단 나쁜 새. 이쪽이 안전한 길이야. 안 돼. 야야야, 여기까지 던져버리네. 어떻게 가지, 근데? 해머 브라더스도 있고. 해머 브라더스가 아니야. 너무 위험한데, 진짜. 야, 너무 어려운데? 이거 좀 심했다. 이건 조금 심했다. 조금 심했다. 응. 일단 여기를 가. 이쪽으로 가야 돼. 모자 쓸래. 상점. 그렇지. 진짜. 여기까지는 안 오지. 불꽃이 여기까지는 안 오지.
야, 워프하면 되는데? 거기 뭐 간다, 여기로? 아니야, 아니야. 거기 너무 멀어. 야. 막다른 길? 응. 아, 뭐야. 저기 대포가 있네. 여기 대포. 대포? 아, 야, 어떻게 하지, 이걸? 안 돼. 오케이, 됐다. 됐어. 다행이야. 여긴 또 저거 파이어가 있었어? 여기밖에 없구나. 오케이. 아, 민살! 오케이. 왔는데. 왔는데. 응?
혹시 어떻게 하지? 들어가. 어디 보자. 야, 잡자. 아, 내가 뭐, 야, 어떻게 들어가, 저길. 아, 어떻게 들어가, 저길. 뭔가를 파헤쳐야 되나? 뭔가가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돼. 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녕!